안녕하세요 여러분, 보험일타 강사 윤프로입니다. 어, 지난 시간까지 실손보험, 네, 실비보험이라고 하죠. 어, 변천사 과정부터 시작해서 어, 내가 언제 어느 시기에 가입했느냐에 따라서 실손보험에 실제 보상되는지 보상이 안 되는지에 대한 또 한도는 또 어떻게 다른지에 대해서 자세하게 한번 쭉 살펴봤었고요. 자, 오늘 이 시간은 실손보험 그러면 가입할 때 어떤 점을 주의해야 되고 어떤 점을 네, 조심하고 네, 여러분들 신경 쓰셔야 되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자세한 영상에 앞서서 여러분들 네, 좋아요, 구독 누르고 가실게요. 네, 감사합니다. 자, 실손보험 뭐 많이들 가입하셨을 거예요. 아마 가입 안 하신 분들이 주위에 아마 뵙기가 힘들 정도인데 정말 많이들 가입하신 바로 실손보험입니다. 도대체 우리나라 전국민 인구 중에 몇만 정도가 가입했을까요? 실손보험 몇만. 네. 자, 실손보험이요. 자, 보시면 통계 한번 보겠습니다. 자, 보험가입자 비교표인데요. 네. 실손보험이 전국민 거의 오천만 넘죠. 삼천구백구십칠만입니다. 그럼 거의 사천만 명이 네, 실손보험에 가입을 했다는 거죠. 자, 자동차가 있으니까 또 자동차 보험 가입들 하시겠죠. 그게 총 이천오백사십일만이에요. 이천오백사십일만. 자, 그리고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누구나 네, 국민건강보험을 의무적으로 가입을 해야 되죠. 그러다 보니 오천백사십오만, 사실상 대한민국 국민 수에 맞먹는 네, 건강보험 숫자입니다. 자, 거의 사실상 건강보험에 맞먹는 네, 사천만 명의 예, 인구가 가입하고 있는 실손보험. 그러기 때문에 아, 이 실손보험이 정말 논란이 많고 논쟁이 많고 또 보험료에 대해서 또 갱신될 때마다 또 보장이 될 때 안 될 때 또 면책기간 그리고 또 한도, 입원의료비, 통원의료비 여러 가지 정말 복잡함을 많이 느끼실 거예요. 자, 지난 시간까지 실제 어, 가입연도, 그 다음에 가입 언제 했는지에 따라서 실제 보상 한도나 보장 내용이 어떻게 달라지는지 쭉 정리를 해드렸는데요. 자, 오늘 이 시간 그렇다면 실손보험 네, 가입할 때 어떤 점을 조심하고 주의하고 신경을 쓰셔야 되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특히 또 어떤 회사로 또 해야 되는지도 중요한데요. 자, 이것저것 알아보다가 또 다이렉트 하시는 분들 상당히 나중에 곤란한 경우를 많이 겪을 때가 있어요. 네, 다이렉트로 하시면 아무래도 본인이 스스로 다 해야 되는데 가장 중요한 이제 알릴 의무, 병력에 관련해서 일반인 분들이 정말 내가 이거를 고지를 해야 맞는지 이거 안 해도 되는지 정말 아리송하실 거예요. 그래서 반드시 이 실손보험이나 이 보험 가입하실 때는 다이렉트로 내가 혼자 하는 것보다는 정말 전문가를 꼭 통해서 여러분들이 제대로 가입을 하셔야만, 보험 가입하는 목적이 뭔가요? 내가 지금 가입을 어떻게 제대로 하느냐에 따라서 나중에 어떤 일이 생겼을 때 네, 보상을 제대로 받는지 못 받는지 이게 중요하잖아요. 당연히 어떤 일이 생기더라도 보장을 잘 받을 수 있게끔 네, 가입할 때부터 신경 쓰시는 게 중요하시겠습니다. 자, 보험 가입하실 때 여러분들, 그래서 어떤 회사, 그리고 담보마다 보장마다 어떤 회사들마다 또 여러분들 고지 의무에 따라서 어, 인수 심사가 달라지는 경우가 있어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 실손보험 앞서서 기본적으로 실손보험 개념 네, 한번 살펴봤는데요. 자, 병원비가 여러분들 실제 지불한 게 많이 나왔어요. 근데 여러분들 실손 비례보상 혹시 들어보셨어요? 실손 비례보상. 내가 실손보험을 병원비 낸 만큼 돌려준다고 하니까 내가 병원비가 백만 원 나왔네요. 그래서 A 보험사에서 백만 원 받았어요. 그래서 내가 또 다른 B 보험사에 실손보험을 또 들었어요. 그래서 내 낸 만큼 돌려준다고 하니까 어? 또 B 회사에서 백만 원 주는 거 아니냐? 네, 백만 원 다 받아요? 못 받아요? 못 받습니다. 자, 총 의료비가 백만 원이 나왔고, 내가 만약에 실손보험이 A사에 한 군데 있고 B사에 또 한 군데가 있어요. 그러면 각각 오십만 원씩 해서 총 의료비 백만 원이 이렇게 나눠서 지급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자, 이걸 뭐라고 하나요? 실손 비례보상이라고 합니다. 실손 비례보상. 그래서 실손보험을 두 개, 세 개, 네 개 가입할 필요가 있어요? 없어요? 전혀 없죠. 하나만 제대로 가입하시면 되고요. 나머지 가입은 절대 하실 필요가 없고, 그 하실 보험료가 있으면 차라리 여러분들 지난 시간에 제가 쭉 설명드렸던 우리나라 사망원인 일, 이, 삼에 해당되는 암, 뇌질환, 심장질환, 차라리 이런 쪽에 더 여러분들 보장을 강화하시는 게 중요하시겠죠. 자, 그래서 실손보험은 가입자가 실제로 손해본 금액을 네, 보장하는 거고요. 우리가 병원에서 치료받고 나오면 영수증에 급여, 비급여 이렇게 나눠지죠. 그래서 급여 치료는 건강보험이 적용되는 거고, 비급여 치료는 건강보험 적용이 안 되는 경우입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옛날 예전에 실손 일 세대, 이 세대, 삼 세대, 사 세대 제가 지난 시간에 쭉 살펴드렸는데 한번 가볍게, 자, 내가 실제 본인 부담금이 어떻게 되는지, 총 내 보장 한도가 어떻게 되는지, 자, 옛날 실손, 자, 구실손 이천구 년 시월까지 일 세대, 자, 어때요? 본인 부담금 없이 백 퍼센트 다 보상받았죠? 갱신유급 오 년이었고요.
자, 그리고 표준화 과정으로 들어간 이천구 년 시월부터 어때요? 표준화 일, 이, 삼 단계. 예, 본인부담금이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늘어났네요. 자, 급여는 십 퍼센트, 비급여는 이십 퍼센트. 그렇죠? 자, 그리고 자, 이제 착한 실손 이천십칠 년부터 나온 게 어때요? 네, 급여 구십 퍼센트, 비급여는 팔십 퍼센트 보장해줬죠. 본인부담 마찬가지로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그리고 네, 비급여에 대해서도 네, 팔십 퍼센트, 본인부담금 이십 퍼센트였는데, 자, 사 세대 실손, 지금 현재 여러분들이 가입을 하신다고 하면 사 세대 실손에 해당되는데요. 자, 급여는 팔십 퍼센트, 비급여는 칠십 퍼센트 보장을 받습니다. 자, 그렇게 되면 본인부담금이 어떻게 돼요? 네, 본인부담금이 급여는 이십 퍼센트, 비급여는 삼십 퍼센트. 자, 이렇게 되는 거죠. 여기가 좀 이해가 되신가요? 자, 이거 한번 보시고 이해되시기는 어려우십죠. 그래서 지금은 아, 실손보험이 이런 식으로 가입 시기별, 가입 연도별에 따라서 내 보장 한도 그리고 본인부담금이 이렇게 달라지구나 정도로 이해하시고요. 어, 나중에 혹시나 정말 내가 실손보험 관련해서, 어, 내가 보장이든 내가 여러 가지, 어, 진짜 문의사항이 있으시면 네, 하단에 연락처 저장해 놓으셨다가, 어, 문의 주시면 자세하게 안내를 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표, 어, 마지막 정리를 해드리면, 자, 과거에 나왔던 실손보험은 자기부담금이 없으니까 어때요? 너무너무 좋았죠. 근데 최근에 나온 실손보험까지 어떤가요? 자기부담금이 있으니까, 어, 아무래도 내가 이왕이면 자기부담금이 없는 게 좋은데 이제 앞으로가 큰일입니다. 지금보다 앞으로 나오는 또 실손보험, 즉 오 세대 보험이라고 하는데요. 제가 다음 시간에 영상 뉴스와 함께 들려드릴 건데 한번 보시면, 아, 내가 정말 보험은 조금이라도 빨리, 내가 조금이라도 젊을 때, 어릴 때, 그리고 내가 병력이 없을 때 가입을 해야 되겠구나를 꼭 느끼실 겁니다. 왜냐하면 아무리 가입을 잘 하려고 해도 여러분들 병원 치료력, 그 다음에 여러분들 혹시나, 어, 여러 가지 병원 다니시면서 입원, 수술, 또 여러 가지 그런 치료력이 있으면 반드시 고지를 해야 되는데요. 이 고지 여부에 따라서 여러분들 보험가입이 어떻게 되는지, 보험가입이 안 될 수도 있고요. 가입이 되더라도 부담보 조건이 될 수 있고요. 정말 다양합니다. 자, 그 부분은 다음 시간에 한번 다시 하게 또 살펴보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보험일타 강사 윤프로였고요. 네, 좋아요, 알람 눌러주시면 다음 영상에도 많은 도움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